Hello everyone. 영어 writing 훈련 실천 다이어리. 오늘은 Day fifteen 과거분사 동사 ed 플러스 전치사구 이런 주제를 갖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grammar focus. 과거분사 동사 ed에 전치사구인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추가하여 앞에 나온 명사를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예문을 한번 들어볼까요? We like the man. 우리는 그 남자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어떤 남자죠? Introduced, 소개된. 언제? Before the meeting, 회의 전에. 이런 내용이죠. 물론 이렇게 됐을 때 the man과 introduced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관계대명사는 사람이니까 뭐가 오죠? Who. 그 다음에 like가 현재형이니까 예, is나 are를 써야 되는데 the man 남자가 단수니까 is를 쓰죠. 그래서 who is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뒤에 동사 ed 꼴이 온다는 것은 명사 사이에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고 그 부분을 이렇게 다시 환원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영어 문장은 짧게 표현하는 것, 간결하게 표현하는 것을 어, 선호함으로 생략을 하는 겁니다. 다음입니다. Round one, expand writing, 어구 확장하기. 포인트는요, 명사 뒤에 동사 ed 과거분사 플러스 전치사 명사를 붙여서 문장을 확장하는 겁니다. Number one, 그 소개된 남자 세 단어. 회의 전에 소개된 그 남자 여섯 단어. Number two, 뜨거워진 물 두 단어. 잠깐 동안 데워진 물 다섯 단어. Number three, 수입된 상품들 두 단어. 아프리카로부터 수입된 상품들 네 단어. Number four, 그 진열된 물건 세 단어. 진열장 안에 진열된 그 물건 여섯 단어. Number five, 사용된 컴퓨터들, 중고의 컴퓨터들 두 단어. 사무실에서 사용된 중고의 컴퓨터들 다섯 단어. Number six, 예약된 그 자리 세 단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예약된 그 자리 여섯 단어. Number seven, 변경된 스케줄 두 단어. 그 논의 후에 계획된 스케줄 다섯 단어. Number eight, 검사된 가방들 두 단어. 조사관들에 의해서 검사된 가방들 네 단어. Number nine, 모은 돈 두 단어. 그 여행을 위해서 모은 돈 다섯 단어. Number ten, 잠긴 금은 세 단어. 이중 안전장치로 잠긴 금은 여덟 단어. 자, 이렇게 똑같은 명사가 있는데 그 명사를 꾸며줄 때 짧으면 앞에서 꾸며주고요. 길면 뒤로 넘기는 겁니다. 그래서 전치 수식하는 것이 있고 후치 수식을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 이런 컨셉을 잘 이해하시면 영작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자, 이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소개된 남자. 자, 소개하다라고 하면 introduce를 쓰는데 소개된 하니까 ed꼴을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the introduced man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The introduced man. 그리고 회의 전에 소개된 그 남자라고 하면 우리나라 말은 어쨌든 앞에서부터 이제 꾸며주는 개념으로 나가는데요. 영어에서는 길면 뒤로 돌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그 남자인데, 근데 어떤 남자죠? 소개된. 근데 언제죠? 회의 전에. 항상 영어설계도에 있어서 어디에서 어떻게 언제 왜 라고 하는 그 순서에 대한 부분 항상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남자 하면 the man이고요. 소개된 introduced. 언제? 회의 전에, before the meeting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Number two, 뜨거워진 물 두 단어입니다. 뜨거워진 물 하면 가열하다, heat인데 된 하니까 heated죠. 그래서 heated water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요. 잠깐 동안 데워진 물 이러면 이 부분을 얘기할 때 물을 먼저 써놓고 그 다음에 데워진, 그죠? 언제? 잠깐 동안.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ater heated for a minute, 잠깐 동안 for a minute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Number three, 수입된 상품들. 자, 수입하다 하면 import, 수출하다 그러면 export가 되죠. 근데 수입된 상품들 하니까 imported product 또는 imported goods 이렇게 돼 있는 표현인데 여기서 아프리카로부터 수입된 상품들 하게 되면 좀 복잡해지잖아요. 그럼 뒤로 넘깁니다. 그래서 상품들, 근데 수입된 어디로부터? 아프리카로부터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product 수입된 imported 어디로부터? From Africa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Number four, 그 진열된 물건 세 단어. 진열하다 display. 근데 진열된 하니까 displayed 물건 item. 그래서 the displayed item, the displayed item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진열장 안에 진열된 그 물건 하게 되면 역시 그 물건 먼저 써놓고요. 진열된이 뒤로 빠지고 어디에? 진열장 안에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네, 진열하다 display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진열장은 뭐 그냥 어렵게 쓰지 말고요. 예, 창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 item display, displayed in the window, in the window, show window가 되겠죠.
Number five, 사용된 컴퓨터들, 중고의 컴퓨터들. 네, 중고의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데 사용된 거죠. 사용하다 use, 사용된 used. 그래서 사용된 컴퓨터, 중고 컴퓨터는 used computers. 자, 사무실에서 사용된 컴퓨터들. 사용, 사무실에서 어, 사용된, 사무실에서 사용된 컴퓨터들. 네, 그럼 컴퓨터들이 먼저 나오는 거고요. 사용된 하게 되면 뒤로 꾸며지게 되고 어디에서? 사무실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computers used in the office. Computers used in the offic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six. 예약된 그 자리. 자, 예약하다는 reserve. 예약하면 reservation. 근데 예약된 하니까 reserved. 그래서 예약된 그 자리 the reserved seat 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다른 손님들을 위해서 예약된 그 자리 하면 일단 그 자리를 먼저 쓰고 예약된, 근데 누구를 위해서? 다른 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the seat 예약된 reserved. 근데 누구를 위해서? 다른 손님들을 위해서 for other guests. 그죠? The seat reserved for other guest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변경된 스케줄. 변경하다 change. 변경된 changed. 그래서 changed schedule. 그죠? 자, 그런데 그 논의 후에 변경된 스케줄 하면 스케줄을 먼저 쓰고 변경된 언제? 그 논의 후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스케줄 변경된 changed. 언제? 논의 후에. 논의 after the discussion. After the discussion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팔. 검사된 가방들. 검사하다, 체크하다인데 검사된 하니까 check bags, check bags. 자, 조사관들에 의해 검사된 가방들 하면 가방들을 먼저 쓰고 검사된 조사관들에 의해서. 조사관들은 뭐 하는 사람이죠? 네, inspector라고 그러죠. Inspector. 어떤 안을 들여다보는 사람이죠. Inspect, spect가 to see니까요. 그래서 bags. 근데 검사된 check. 근데 누구에 의해서? 조사관들에 의해서 by inspectors. Bags checked by inspectors. 모은 돈, 모으다 save, saved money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고요. 그 여행을 위해서 모은 돈 하니까 역시 돈을 먼저 쓰고 모은 그 여행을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oney saved for the trip. Money saved for the trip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number ten, 잠김 금은. 잠그다 하면 lock인데요. Locked. 그래서 the locked door 이렇게 되겠고요.
이중 안전장치로 잠긴 그 문. 자, 그럼 먼저 그 문을 먼저 쓰고 잠긴, 근데 이중 안전장치. 자, 이중 안전장치 좀 어려운 말이죠. 이중, 이중하면 dual 안전, safety 장치 device, dual safety device라고 하는 말 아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걸 표현한다면 the moon locked with a dual safety device. The door locked with a dual safety devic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